우리의 한국 문화가 토론토 축제 현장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간판 출연자로 나선 한국의 여자 아이돌 그룹 퍼플키스는 수많은 관객들을 현장에 모이게 했습니다. 퓨전 밴드 두 번째 달은 판소리와 서양악기와의 이색적인 만남을 처음으로 선보였습니다. 온타리오주 노스욕 멜라스트먼 광장에서 지난 금요일부터 사흘간 열린 토론토 한인 대축제가 큰 성황을 이루며 막을 내렸습니다. 역대 최대 규모의 관객들이 현장을 방문해 곳곳은 발 디딜 틈조차 없었습니다. 얼마 전 토론토에서 월드 투어를 마친 퍼플키스는 각자의 색깔이 돋보이는 탄탄하고 다양한 무대로 모두를 들썩이게 했습니다. 공연 중 관객들과 대화를 나누며 팬들을 향한 마음도 전했습니다.
다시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가운데 여러분도 저희 반가우신가요?
오늘 이렇게 한인분들과 또 저희 플로리들과 많은 분들과 함께해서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이미 캐나다 팬덤을 확보한 퍼플키스는 이번 축제에서 폰조나, 스윗주스, 좀비, 비비비 등 한 시간여 동안 데뷔곡부터 신곡까지의 음악을 선사했습니다. 관객들은 열광하며 퍼플키스의 노래를 따라 부르며 화답했습니다. 이날 너무 많은 관객들이 무대 주변에 몰리자 퍼플키스는 안전을 부탁하기도 했습니다. 주 토론토 총영사관의 초청을 받은 퓨전 밴드 두 번째 달은 보기 드문 색다른 무대를 선사했습니다. 바이올린과 건반, 기타, 드럼 이외에 만돌린, 아이리시 휘슬 등 이색적인 밴드 두 번째 달은 관객들과 호흡하며 연주를 이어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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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한민국! 대한민국!
이어 국악 중에서도 가장 널리 알려진 판소리를 관객들이 쉽게 공감할 수 있도록 동서양의 만남을 선물했습니다. 소리꾼 오단애는 춘향가를 구성지게 뽑아내고 이어 쾌지나 칭칭을 부르며 관객들의 호응을 유도했습니다. 잔디까지 가득 메운 관객들은 박수치고 즐기며 앵콜을 외쳤습니다. 마지막 날 열린 노래자랑에서는 댄스와 함께 멋지게 노래를 부른 제시카 양이 일 등을 차지하며 대한항공이 제공한 한국 왕복 항공권이 주어졌습니다.
이 등은 관객의 흥을 돋운 한잔의 장현 씨, 삼 등은 라구요를 힘차게 부른 하원호 씨에게 돌아갔습니다. 축제 둘째 날 열린 개회식에는 최연주 온주 비즈니스 협회 회장과 권태한 토론토 부총영사, 알리 에사시 연방의원, 조성훈 온주 문화부 장관, 릴리 챙 시의원, 김정희 한인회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최 회장은 K-팝에 열광하는 젊은이들을 오게 하기 위해 계속해서 아이돌들을 데려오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K-팝이 뭐다 이런 거를 보여줄 수 있는 좋은 그룹을 선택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계속 저희가 하는 한 K-pop 그 아티스트들은 꼭 데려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축제 조직위원회와 시 집계에 따르면 마지막 날 오후까지 십사만여 명이 다녀갔습니다. alltv 뉴스 손희정입니다.
백 세 시대가 도래하면서 은퇴 후 사십여 년을 행복하고 건강한 제이의 인생을 살려면 지금부터 재정 설계를 다시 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전문가들은 인플레이션이 낮아지긴 하지만 생활비는 계속 오를 것이라며 이젠 구십 세가 아닌 백 세를 위해 재정 설계를 조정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이천 년 이후 캐나다의 백 세인 수는 세 배 증가했습니다. 이에 전문가는 은퇴에 대한 걱정만 하지 말고 만약이란 질문을 시작으로 은퇴 후를 설계할 것을 강조합니다. 예를 들어 백 세까지 산다면, 은퇴 초기에 여행을 하고 싶다면, 건강이 좋다면, 반대로 좋지 않다면, 요양원에 가지 않고 집에서 계속 살고 싶다면, 자녀에게 유산을 남긴다면 등 개개인의 상황에 필요한 질문들을 만들어 봅니다. 특히 장기 요양이나 의료비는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정부 지원이 있다고 해도 구십 대가 되면 장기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의료 예산도 원래 예상했던 것보다 최소 두 배는 더 늘려야 합니다. 전문가 상담도 권장합니다. 전문가는 현재와 은퇴 후 수입원, 지출, 미래 부분에 대한 격차를 파악하고 지금부터 준비할 것들에 대한 조언을 해줍니다. 편안한 은퇴 생활을 위해선 오늘부터 지출이나 저축 습관 등을 바꿔야 할 수도 있습니다. 요즘 고객들에게 티에프에스에이 또는 에이치아이에스에이 저축을 조언하고 있다는 한 전문가는 은퇴 후 재정 안정에 도달하지 않는 가정이 많은 만큼 저축 이외에 수익성 있는 부업을 미리 계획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이는 재정적인 도움 이외에 아직 사회에서 은퇴하고 싶지 않은 많은 사람들에게 사회적 관계를 구축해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밖에도 평소 관심 있는 분야를 배워 자격증을 따거나 정년 없는 직장을 찾아 재취업하는 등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것이 제이, 제삼의 인생을 즐기는 또 다른 방법입니다. 전문가들은 늦기 전에 현실에 맞춰 은퇴를 현명하게 준비한다면 노년에 행복이 뒤따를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 서쪽 에토비코에서 두 건의 총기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어젯밤 열한 시 오십 분경 잼스타운 크레센트와 존 갈랜드 블루버드에서 남성 한 명이 총상을 입은 채 직접 병원을 찾아 치료를 받았으며 오늘 새벽 영 시 삼십 분 핀치 애비뉴 웨스트와 이십칠 번 고속도로에선 달리는 차 안에서 총을 쏴 운전자 한 명이 부상을 입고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다행히 두 명 모두 생명에 지장이 없을 것으로 알려졌으며 경찰은 이들 두 사건이 연관이 있는지 등을 포함해 현장을 중심으로 사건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온타리오주 해밀턴에서 주말 총격 사건이 잇따랐습니다. 토요일 밤 열한 시 사십오 분 패들스 터번과 바튼 스트리트에 있는 주차장에서 이십 세와 이십팔 세 남성이 총상을 입자 경찰은 이들 사건이 표적 범행일 것으로 보고 어두운 색의 옷과 후드티를 입은 이십 대 흑인 용의자를 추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일요일 오전 여섯 시엔 보웬 스트리트 클럽 삼십삼 주차장에서 시작된 말다툼이 총격 사건으로 번져 이십 대 남성 두 명과 여성 한 명이 총상을 입고 병원으로 이송됐으며 금발에 수염이 난 백인 남성을 용의자로 특정한 경찰은 이 용의자가 범행 당시 검정색 블루제이스 모자와 흰색 셔츠, 검은색 청바지를 입었다며 시민들의 제보를 요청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온타리오주 에토비코의 한 가정집에서 발견된 여성 두 명 살인 사건과 관련해 토론토 경찰이 삼십 대 남성을 공개 수배했습니다. 피해자들의 안전이 우려된다는 신고를 받고 현장에 출동한 경찰은 집안에서 이미 사망한 팔십이 세와 육십 세 여성의 시신 두 구를 발견했으며 이 두 피해자와 가해자와의 구체적인 관계가 공식적으로 확인되진 않았지만 용의자인 삼십삼 세 아얄라 씨가 할머니 콜린, 어머니 셰리 씨와 함께 살았다는 이웃들의 제보에 따라 남성이 엄마와 할머니를 살해하고 도주 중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아직까지 사망 원인이 알려지지 않은 가운데 이 급 살인 혐의를 받고 있는 아얄라 씨는 키 백팔십 센티미터에 머리는 매우 짧으며 카우보이 스타일 모자와 소매에 술이 달린 카우보이 스타일 재킷, 검정색 카우보이 부츠를 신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온타리오주 해밀턴의 한 페스티벌 현장이 하마터면 대참사로 이어질 수 있는 아찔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해밀턴 경찰에 따르면 토요일 밤 어린이 등 수많은 사람들이 모인 위노나 피치 페스티벌에서 싸움을 벌이던 남성 두 명 중 한 명이 갑자기 개조된 권총을 꺼내들었고 당시 현장을 순찰 중이던 경찰들이 장전된 총기를 보고 바로 이십삼 세 남성을 제압해 체포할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대참사는 피했지만 남성을 제압하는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사건 현장에 몰리면서 위험한 상황이 됐었다며 이들을 보내기 위해 스프레이와 곤봉을 사용했다고 전했습니다. 이 밖에도 축제 현장 근처 주차장에서 오십삼 세 남성이 야구 방망이 공격을 당해 중상을 입어 경찰이 조사 중입니다. 해밀턴 경찰은 지난해 축제 현장에서 청소년을 포함한 여럿이 떼지어 다니며 공격과 강도짓을 벌이자 지역 축제에 대한 감시를 강화했습니다.